덕이네 네잎클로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시월 삼일 연휴잖아요. 추석 연휴잖아요. 그래서 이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. 시냇물 흘러 흘러 내 곁을 스치네. 물가에 마주 앉아 사랑을 그리며 속삭였네. 우리 꿈은 내일이면 만날 그날이 돌아오건만 얼마나 변했을까나 우리 순이야. 설레임에 내 마음은 벌써 고향으로 달려가고 있네. 순이 생각에 모두가 반겨주네. 정다운 순이도. 새소리 물소리 내 사랑 순이도 아름다운 우리 고향 하동. <laughs> 그래도 우리 만식이님이 풀을 베놓으니까 들깨가 우세하다, 우세. <laughs> 들깨가 더 많이 보인다, 풀보다. <laughs> 들깨가 깻잎이 찢어지고 구멍이 나고 막 이래서 뭐 예쁘진 않아요. 예쁘진 않아도 우리가 먹을 만큼은 충분히 먹을 만큼은 된답니다. 맞지요? 오, 야무지게 따고 있네.
어.
음, 역시 역시 만식.
일단 거 이거. 구하게.
아이고, 얼굴에 땀 봐라.
어.
응. 아, 하늘에 구름이 너무 예쁘다. 사랑스럽다. 너도 <laughs> 사랑스럽다, 만식이.
에헤이.
에헤.
빨리 따. 그래서 좀.
<laughs> 들깨 깻잎을 따고 있습니다.
속도가 너무 느린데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
억수로 빨리 따. 손이 안 비고로.
자, 하나. 깻잎 향이 코를 찌릅니다. 노래를 부르게 했어요. 이 깻잎이. 깻잎에는 칼슘이 풍부한데요. 시금치의 다섯 배, 우유에 두 배나 많이 칼슘이 있다고 합니다. 또 비타민 K가 있어가지고 칼슘이 뼈에 잘 달라붙도록 해준대요. 안녕, 여치가 있습니다. 이때 구월 이십일입니다. 벼가 이제 많이 아물었어요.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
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